새벽 다섯 시 한남동 대저택. 며느리는 주방 씨씨티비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. 시누이가 몰래 시어머니의 국그릇에 정체불명의 흰 가루를 뿌리고 있었던 거예요. 며느리는 천천히 주방으로 걸어갔습니다. 그리고 시어머니의 육십 년 된 은수저를 꺼내들었죠. 시누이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. 쨍그랑 은수저가 바닥에 떨어졌고 그녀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갔죠. 대체 그 흰 가루의 정체는 뭘까요? 팔순 시어머니를 노린 음모였을까요?
에이치케이그룹이라는 거대 기업의 숨겨진 비밀.
천억이 넘는 횡령, 그리고 육 개월간 이어진 충격적인 연기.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함께 펼친 통쾌한 복수극. 가족이라는 가면 뒤에 숨은 추악한 탐욕. 과연 이들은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? 은수저가 폭로한 끔찍한 비밀은 무엇일까요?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평범한 며느리가 시댁의 거대한 음모와 맞서 싸운 충격 실화 같은 드라마입니다. 끝까지 보시면 놀라운 반전에 소름 돋으실 거예요. 롱폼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